야, 맨유 하얀색이구만. 하얀색. 자, 이제 원정입니다. 자, 시작했고요. 아니, 크리스탈 팰리스 이기겠지? 몇 등인데? 14등? 아, 그럼 좀 위험한데. 맨유 항상 내가 봤을 때 13, 15등한테 지잖아. 아, 존나 불안한데. 아, 근데 에이제 올리스 둘 다 나왔으면 이거 약간 좀 이기기 빡셀 수도 있는데. 미첼레 왼쪽 풀백 옛날에 내가 FM 할 때 썼던 애인데 아직도 뛰네. 휴즈도 아직 뛰네. 휴즈도 아직 뛰네. 얘 프리킥 잘 차는 애잖아. 마테타랑 아직 다 있네 그냥. 근데 그때 이제 당시에 제가 풋볼 매니저 할 때 크리스탈 팰리스에서 제가 레이딩에 있는 에이제를 영입하자 했거든요. 근데 걔가 진짜 실제로 와버렸잖아, 크리스탈 팰리스에. 그게 진짜 난 너무 깜짝 놀랐어, 솔직히 말하면. 뭐라고 오늘 스코어? 당연히 이겼으면 좋겠는데 저도 아 존나 불안해 솔직히 말하면. 아, 이럴 줄 알았다. 아, 진짜. 아, 아니 수비가 개판이라니까. 아니 감독님, 아니 우리 냉정히 말해가지고 마운트, 마이누, 에릭센 이렇게 넣으면 수비는 누가 하나요? 그냥 봐봐. 아니 아예 어깨를 안 붙인다니까. 봐봐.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이게 뭐 하는 거야? 아니 그니까 나는 이해가 안 되는 게 6위 시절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10몇 등 팀이랑 하면은 오히려 못 한다니까. 아니 리버풀하고 했을 때는 FA컵까지 1승 2무였잖아 우리가. 근데 오히려 못하는 팀하고 하잖아. 그럼 개발려 진짜 오히려. 아, 스트레스 받는다. 이게 좋게 생각하는 건지 모르겠는데 빨리 먹혔으니까 빨리 따라가자 그냥. 아니 뭐해? 아니 마운트 이 새끼 1,000억 맞아? 아니 진짜 1,000억 맞아? 공 하나 빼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마운트 이 새끼 진짜. 아 터치 진짜 씨. 아 방금 솔직히 말하면은 진짜 터치만 잘했어도 유효 슈팅은 나왔겠다. 유효 슈팅은 진짜로. 감스도 이제 맨유 포기한 것 같다고? 별로 감흥 없다고? 아니 감흥이 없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야. 옛날에는 이렇게 바라봤다면 똑같이 동등한 눈높이로. 지금은 제발 지지만 말자, 그래도 여기는 이기겠지? 약간 이런 마인드로 본다니까. 지금 맨유 스쿼드 88, 89 시즌 할아버지 맨유 레전드랑 붙어도 못 이긴다고? 그건 좀 아니고 그만 좀 깝쳐라 진짜. 아우 씨. 맨유는 애들 상태가 그냥 유통기한 지난 우유 같다고? 아, 진짜 저런 소리까지 들어야 되냐 진짜. 지금 나는 맨유는 이런 거 같아. 제티를 맨날 타먹다가 제티를 안 탄 우유 같아. 그러면 맛이 안 느껴지거든. 몇 년째 맨유가 늪에 빠진 이유가 뭔지 감스님의 의견은? 아니 뭐 늪에 빠진 건 아니고 내가 봤을 때 약간 갯벌 느낌이긴 해. 앞으로 쭉쭉 나가야 되는데 장화 신고 갯벌이긴 해. 막 늪까지는 아니고. 야, 호일룬 에반스 한 건 하자. 키 큰 선수도 해줘야지. 아니면 카세미로 헤딩 은근히 하잖아. 왔다. 오까! 뭐야, 차징이야? 아, 차징이네. 차징이야, 차징. 골을 넣어야 되는데 키퍼를 넣어버렸네, 골대. 아우 씨. 아유 일루나 제발 뭐하냐. 아씨. 뭐든 넣었잖아. 한잔 하라고. 아 진짜.
아우 뭐라고 뿌꾸형 유튜브 해킹 당했다고 전화해보라고? 왜 해킹 당했는데? 그러니까 유튜브 해킹이 어쩌다 당하는 줄 아세요 여러분들? 유튜브 로그인 된 상태잖아 인터넷에 보통. 그런 상태로 매일 이상한 걸 봐버리면 안 돼 진짜로. 뿌꾸형 빨리 좀 회복하셨으면 좋겠네. 맨유 경기력은 왜 해킹 당한 거냐고? 뭐 이 씨로마? 이왕 이래 된 거 7부까지 내려가고 제이미 바디 역사처럼 다시 쓰자고? 아무리 맨유 까고 싶어도 개소리는 그만해라 진짜. 맨유 7부까지 내려가잖아? 내가 진짜 치킨 1억 마리, 아 아니다 아니다. 진짜 이게 나중에 당연히 안 내려가겠지만 진짜 혹시 몰라. 만약에 뭐 50년 뒤에 그러면은 50년 뒤에 치킨 뿌려야 되잖아. 이런 말 하면 안 돼. 아 뭐해? 좆됐다. 아니 뭐해? 너무 못해 진짜. 아니 이거는 솔직히 마테타가 좀 잘한 것도 있어. 그 개인기 잘 제치고 슈팅도 엄청 세게 때렸는데, 아니 근데 진짜 이게 말이 안 되는 게, 와. 아니 항상 10몇 등하고 하잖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6등 시절에도 6등으로 올라왔는지, 지금 8등인데도 어떻게 8등인지 이해가 안 된다니까. 아유 씨. 아니 근데 이런 식으로 가잖아? 그럼 내 냉정하게 얘기할게. 야 진짜 이거 내가 FA컵 결승전 진짜 나도 당연히 우승했으면 좋겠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걸 알잖아. 근데 이거 진짜 개발릴 수도 있어 진짜 결승전에. FA컵 결승 중계 카메라에 잡히면 월클이라고 안 간다니까. 그것까지 갔다 오면 나 5월달에 진짜 독일 갔다 오고 일본 갔다 오고 아예 생방을 못해요 진짜로. 어우 아 전반전 뭘 본 거지 진짜? 아니 전반전 보고 딱 뭔 생각 난 줄 알아? 내 눈 그거 진짜 그거라니까? 아니 그니까 이게 텐션이 나올 수가 없는 게 4시는 존나 피곤해. 근데 이런 경기에서 이겨야지 나 텐션이 나오지. 근데 이런 모습 보여주잖아? 그러면 이제 지친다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왜 리액션이 막 악지르고 뭐 샷건 안 때려 이러는데, 아니 이제 그럴 힘도 안 나와. 왠 줄 알아? 계속 지는 것만 보면은 그게 이제 억텐이라니까? 으아! 이런 텐션을 어떻게 해 이게. 진짜 뭐 억텐으로 이렇게 하기를 바래. 그게 더 이상하다니까. 그게 10억텐이라니까 진짜로. 아니 이거 전반전 리뷰할 필요도 없어 진짜. 그냥 이렇게 족같이 못해. 책님 오늘 지죠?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문서화를 하래. 이미 진 거야. 이미 진 거야. 문서화를 하래. 문서화를. 오줌 싸고 왔는데 맨유는 똥 싸고 있다고? 뭐 이 로마? 맨유 가르나초 우리 집 치와와보다 느린다고? 억까는 하지마. 무슨 치와와 드립이야 이씨. 글로벌 사전 등록 1200만 돌파 게임 5월 8일 정식 오픈. 5월 8일 어버이날 아니야? 5월 15일 스승의 날, 5월 5일 어린이날, 5월 25일 맨유가 결승에서 우승하는 날? 은 아우, 이거나 좀 이기자 진짜. 아우 씨. 내가 제일 열받은 게 뭔 줄 알아? 제가 택시 탔거든요. 근데 저를 알아봐 주시더라고 기사님이. 그래서 아 어떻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니 뭐 축구하면 감스 아니야? 하면서 아니 난 너무 재밌던데 욕만 좀만 줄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아 예 좀 줄이겠습니다. 아니 근데 가르나초인가 걔는 내가 수비해도 막았어. 그래서 예? 내가 딱 10년만 젊었잖아? 그러면 가르나초 그냥 막아. 아 예, 그건 좀. 근데 그러면서 마지막에 뭐라 하는 줄 아세요? 저 감스씨 맨유 챔스 절대 못 나가니까 방송에서 나간다고 그만 좀 말해. 그래서 아니 근데 어떤 팀이든 팬이면 나가는 걸 바라지 않나? 아니 그러니까 못 나간다니까. 그래가지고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아니 그리고 혹시 그 맨유 싫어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난 맨유 좋아했어 박지성이 때 약간 이렇게 말하더라고. 아 잠시. 골! 예? 아니 어쩐지 골 넣고 존나 안 좋아한다 했다. 아씨. 아 옵사이드 존나 열받네 진짜. 밥은 맛있다. 아, 맨유도 좀 맛있게 좀 축구하자. 어? 이미 맛있게 얻어맞는다고? 아니 그게 아니라 좀 맛있는 축구하자. 딜리셔스 진짜 팬들이 좀 사랑할 수 있는 축구하자. 와 좆될 뻔했다. 와! 와 아니 근데 진짜 너무 잘해. 와 에제 올리세 마테타 이 세 명이서 다 해버리네. 아니 이거 크리스탈 팰리스야 바르셀로나야. 와씨. 야 제로콜라 없냐? 제로콜라 마시면 맨유 제로 득점이라고? 뭔 개소리야 저 새끼는. 아 진짜. 아니 이거 맞아 진짜? 아니 무슨 3대 0으로 야 이거 57분에 이거 맞냐 이거? 아니 저 화도 못 내겠어. 아니 화도 못 내겠어 진짜. 진짜 어제 그리고 사진 찍어간 새끼 너 진짜 이거 은보빌딩 앞에서 너 진짜 미친 새끼야. 계속 형 헤어진 거 괜찮아? 형 맨유 괜찮아? 형 괜찮은 일만 많네? 형 이거 말한 거 괜찮아? 형 잠 못 잔 거 괜찮아? 나 미친 새끼인 줄 알았어 진짜. 사진 안 찍어줄라 그랬어. 존나 열받아가지고. 아니 암라바트를 왜 넣는 거야? 아니 이 계란빡빡이 새끼 이거 왜 그러는 거야 이 새끼 진짜. 얼씨구 염병 댄스 지랄 브레이크 댄스 살사 댄스 염병 지랄을 하고 자빠졌네. 미친 새끼야. 잡으려면 제대로 잡지. 이 지랄하고 이 새끼 진짜. 아우 뭘 가만히 쳐보고 있어. 뭘 가만히 쳐보고 있어. 야야야 아이씨 좆됐다. 예? 아니 씨 맞아? 야 4대 0이 맞냐? 아니 나 보고도 못 믿겨 진짜. 맨유가 내가 그 맨유 스쿼드 피파고 크리스탈 팰리스가 봉훈이라니까. 아니 이렇게 차이 난다고? 아니 개똑 빨리네 진짜.
책님 혹시 여기서 더 먹히나요? 제발! 나머지는 당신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아, 이게 맨유의 선택에 달려있다고? 수비 잘하라는 말인가? 야, 뭐해! 아니 진짜 이거 경기력이 어제 단체로 PC방 가가지고 밤샘 경기력이야. 아니 이거 진짜 말이 안 돼 이거 진짜로. 야, 그리고 태클 너무 심하다. 야, 암라바트야, 네가 그렇게 태클 받는다 생각해봐. 야, 안 들려? 안 들리겠지. 씨. 아, 나 근데 4대0은 나 진짜 이거 말이 안 돼. 아니 이거 진짜 어떻게 해야 되냐 이거. 야, 진짜 어떻게 해야 돼. 아, 나 진짜 어떻게 뭘 어떻게 말해야 될지 모르겠고 어떻게 리액션 해야 될지도 모르겠어. 아니 내가 지금 컨텐츠 하는 게 BJ들이나 이렇게 뭐 인플루언서나 이렇게 유튜버들 맨유 팬으로 만들고 있단 말이야. 아니 근데 이제 그렇게 못 하겠어 솔직히 말하면. 유니폼 주면서 내가 오화도 이번에 반니스 루이 주고 호세구 씨도 맨유 팬 하라 그랬고 그 침착맨님도 그때 합방할 때 그랬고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제. 뭐 맨유 팬 하라고. 야, 너희 좀 맞자. 이리 와. 너희 좀 맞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야, 다리 걷어. 이리 와. 아, 이게 뭘 빅식스야. 8등이야 8등. 첼시한테도 순위 밀려 이제. 약간 맹가들도 이거라니까. 헤헤, 맨유 잘 돼. 야, 그만 놀리자 이제. 약간 이거라니까 진짜. 아니 내가 진짜 이거 혹시 하기 싫었는데, 아니 혹시 너희 싸웠어? 아니 싸웠어? 아 진짜로. 아니 단체로 뭐 싸웠냐? 아니 어떻게 이러지 진짜? 이 꽉 깨물고 하는 게 안 보여. 그래도 진짜 주급 몇 억씩 받고 하는 사람들인데. 오케이, 크리스 팰리스한테 질 수 있지. 그동안 맨유가 보여준 거. 그리고 크리스 팰리스가 요즘 잘한다며. 근데 4대0은 아니지 진짜. 아니 진짜 맨유 경기 볼 때마다 화 참는 거 챌린지 하는 것 같다니까. 점점 주마다 단계별로. 아니 코벤트리한테 3대0으로 이겼다 3대3으로 비겨서 질 뻔하고 이제는 크리스탈 팰리스한테 4대0으로 쳐발려? 4점 차 이상 50년 만에 대패라고. 아이고 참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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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록이란 기록 다 갈아치운다. 텐하흐 대단하다 진짜. 스코어 잘못된 거 아니냐고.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진짜 수비가 우리 할머니 같다. 진짜 너무 반갑게 맞아줘. 진짜 맨유 수비 우리 할머니 같아. 오늘따라 사떡사떡 먹고 싶다고 지랄하지 마라. 소떡소떡이잖아 이 미친 새끼야. 아, 매니저들 저런 거 강퇴 안 하냐? 그냥 이대로 끝내자. 진짜 5대0 되면 좆된다 진짜. 그냥 이대로 끝내자. 제발 부탁하자. 뭘 자꾸 오메기 떡 가자야. 그만해 진짜. 어? 안 그래도 좆같으니까 지금. 와, 와, 뭐라고? 왜 안는 소리만 내냐고? 이거 뭐 병 걸릴 것 같아요 진짜로. 아니 유니폼이 바르샤가 아니라 파리 생제르맹 유니폼 같네. 뭘 또 파리 생제르맹이야. 파리 생제르맹이랐지. 체한 사람한테 맨유 경기 보여주면 토 쌉 가능하다고? 아 진짜 그럴 것 같아서 무섭다. 씨. 레드 데빌즈가 아니라 승점 나눠주는 레드 엔젤스 아니냐고. 아 미치겠다 진짜. 아. 와. 아, 그 다음 경기 아스날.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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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무 못한다, 씨발.
아, 이거 말이 안 돼, 말이 안 돼, 진짜. 아, 말이 안 돼, 진짜 말이 안 돼. 아. 아. 아.